안녕. 난 러프야. 어이, 몰래.
손오공 인사 올립니다. 내 키를 받아라!
안녕. 난 카이. 너 잘해야 돼.
난 이곳이 무척 마음에 들어. 박수를 쳐줄게. 이렇게 하면 되니?
안녕.
이겨라! 이겨라! 이겨라!
안녕하세요. 유키라고 합니다. 힘내세요.
정말 반가워. 난 쿠로라고 해. <laughs> 너무 웃겨.
네가 알던 베라는 잊어. 다시는 볼 수 없을 테니까 말이야. 기쁨? 그딴 건 잊은 지 오래야. <laughs>
그루지. Hi.
안녕. 너 인정해주지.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훌륭하군요.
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짠짜잔! 내가 항상 응원할게.
나와 함께 나들이에 동행해 주겠나? 허허, 이거 참 놀랍도다. 놀라워.
안녕이라. 딱히 안녕하진 않은데? 잊을 수 없다. 그 쾌락, 그리고 연락.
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베라가 응원할게. 동화나라는 처음이야. 정말 대단해.
내가 시호의 특별한 친구라는 건 알고 있지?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줄게. 최선을 다해. 화이팅!
친구가 되어달라고? <laughs> 마음대로 해. <laughs> 부기를 원해?